음! 에! 야, 왜! 혼돈이 에바다! 수즈메, 거대스포당해버림. 수즈메, 짱구나오나요? 진짜, 대박스포당해버렸네 뭐야, 이거? 짱구보다 도라에몽 나온다고? 뭐? 그러니까 냄들이 말하는 건 스즈메에서 하고 고양이가 야옹 스즈메 야사시 하다가 갑자기 친구야 하면서 어디로든 문 하고 그 어디로든 문을 열면은 갑자기 짱구가 어 수지매 누나 나랑 같이 커피 한잔할래요? 한다는 거라고요? 뭐? 수지매가 이런 내용이었어? 정말 충격적이야. 하하하 하하하 하하아 그래서 영화가 3시간인 거구나. 내용을 3가지를 섞어놔가지고 3시간인 거구나. 하하하 <laughs>